상영 10분 전까지는 입장해 주셔야 되고요. 즐거운 관람하세요.
캐러멜 팝콘 달아요. 여기는 캐러멜 팝콘 다 달아요.
괜찮아요.
카라멜 팝콘이 달지.
안녕히 계세요.
그럼 써요?
차고 와, 차고 와.
차구워?
수민아, 여기 앉아.
관식이가 남자들 다 망쳤네.
여자는 찬데 앉으면 안 돼.
괜찮아요.
싫대요.
형 지금 딱 봐도 관식이병 걸린 것 같은데 형 낯솔 24기 영식이 재질이거든?
영식이 특 타격 없음.
수민아, 향수 뿌렸어? 아, 냄새 되게 좋다.
왜 저래?
저 안 뿌렸는데요?
아, 그래? 살냄새인가?
그런 건 속으로도 생각하지 마세요.
성희롱이야, 형.
어, 수민아, 잠깐만.
아,
뭐야?
어딜 만져,
왜요?
형 왜 흘리는데?
어딜 만져, 어딜 만져!
머리카락 붙어 있어가지고.
아, 네.
거미가 붙었어도 그냥 두세요.
형, 그거 내 털이야. 아니, 형, 왜 이렇게 수민이 누나한테 꼴떡대는데?
들켰나?
숨긴 적이 없잖아요.
근데 내가 진짜 형 생각해서 하는 말인데 수민이 누나한테 고백하지는 마.
이미 했어.
아이씨, 까죠?
지금 상황이 안 좋아서 받을 수가 없대.
아니, 그니까 그게 까인 거잖아.
아니, 까인 게 아니라 지금 상황이 안 좋아서 받을 수 없다 했다니까?
그러니까 그 상황이라는 게 형 아니었을까요?
나중에 수민이 상황 좋아지면 그때 다시 고백할 거야. 지금은 기다릴 때고.
형은 스토킹으로 잡혀가길 기다려야 할 것 같아.
어, 수민이 프사 바꿨다.
너 보라고 바꾼 거 아니에요.
이거 봐봐. 아씨, 관식이잖아.
아, 진짜 지랄하지 마, 진짜.
지랄하지 마 진짜. 어? 찌찌뽕.
아, 나도 예순이로 바꿔야겠다.
저기 형, 폭싹속았수다에 박보검 대신 형이 관식이로 나왔잖아? 그러면 바로 장르 공포 스릴러로 바뀌는 거야. 어? 어, 이거 털 쭈뼛쭈뼛 선 거 봐. 어. 누나 내 말 듣기만 해. 인심이 형 때문에 힘들면 팝콘 먹어.
얼른 드세요.
어이구, 아우 진짜. 오, 많이 힘들었구나.
그냥 알아서 하게 두세요.
수민아, 괜찮아? 이거 마셔, 이거 마셔, 이거 마셔.
아니 형, 아니 괜찮아 보여 누나? 진짜 괜찮아 보여? 누나, 내가 저 형 안 패줘도 괜찮겠어?
안 물어보고 때려도 됩니다, 땅콩씨.
진짜 괜찮아요.
패줄 수 있어. 진짜 세게 때려줄 수 있어.
아, 다행이다.
아, 진짜 하지 마라 제발.
다 먹었으면은 이건 내가 치울게.
아, 진짜 어떡해.
Good boy girl 김땅콩.
야, 어디서 이 새끼가 간키를 하려고.
아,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수민이랑 곧 사귈 거야.
진짜? 야, 수민아, 수민아. 인심이가 너 찍었다 알고 있었어?
아, 나 이 형 진짜. 일로 와봐.
왜?
아, 일로 와봐.
야, 저. 야, 인심아.
응?
수민이가 너 대가리 찍어버린다.
내 대가리?
그럼 누구 대가리겠어요?
어딜 쳐다봐? 저거 봐라.
지독한 창과 엄격한 방패의 대결.
저거 봐라. 응?
수민아, 우리 안에서 얘기 좀 할까?
네.
영식이 냥냥 펀치.
왜 저래?
아이씨, 아니 왜 단둘이 얘기하는 건데 진짜로.
아니 매니저랑 단둘이 얘기할 수도 있지 왜 그래? 형 못해?
저 나이 처먹고 영화관에서 꼴랑 매니저밖에 못한 새끼가 꼴에 권력질을 하고 싶었나 보지?
니는요?
지 또래한테 안 되니까 어? 어린 여자애들한테 지금 좌우치는 거라고.
형 제발 본인 메타인지 좀 하셔. 아니 본인한텐 왜 한없이 관대하고 남들한텐 왜 이렇게 깐깐한데? 어?
손은 왜 먹죠?
뭐야?
넥타이는 또 왜 풀죠?
아이씨,
뭐야? 왜 이렇게 터프한데?
이봐요. 이렇게 밀폐된 공간에 수민이만 따로 부른 꿍꿍이가 뭐예요?
아, 꿍꿍이 없어.
뭔 얘기 하려고?
아, 진짜.
무슨 짓거리 하려고?
어쩌냐 쟤를.
수민이한테 허튼 수작 부리시면 저 진짜 가만히 안 있을 겁니다.
어쩔 건데 네가.
수민이 이번에 우수사원으로 뽑혀서 보너스 주려고 한 건데?
예?
퇴사합시다, 수민씨.
수민아!
아우 형 어디가? 아우 제발 수민이 누나 좀 그만 좀 못 살게.
내가 수민이를 못 살게 해?
어, 겁나 못 살게 굴어.
나 노스텔지어도 아는데?
아, 나.
이것은 소리 없는 아우성!
그것은 수민 누나의 곡소리 나는 아우성.
그럼 나보고 어떡하라고! 내 눈에 수민이밖에 안 보이는데.
어? 5만 원이다.
어? 어디?
이거 봐. 다른 것도 보이잖아. 형은 수민이 누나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수민이 누나를 좋아하는 자신에 취해 있는 거야. 그냥 형 생각밖에 안 하는 거라고. 그거 사랑 아니다. 사랑한다면 그 사람이 행복하길 바래줘야지. 안 그래?
3일 참은 똥 싼 기분이네요.
맞아. 네 말이 다 맞아. 땅콩이 다 잘해.
그 잣 같은 관식이병 고쳐. 좋은 말로 할 때 알았어?
학시 아저씨 닮아가지고 학시!
이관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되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즐거운 관람 되세요.
예.
그래도 오늘 인심이 형 휴무라 평화롭고 너무 좋지.
좀 매일 휴무였으면 좋겠다.
얘들아, 이거 우리 영화관 아니야?
이거?
이게 뭐야?
누구한테 하지?
설마 아니겠지?
아이고, 맞네, 맞네.
여기 아래층 아니야?
이거 에스컬레이터.
잠깐만.
아니.
뭐야? 저거 아니야? 뭐야? <gasps>
진짜 떨린다.
형 잠깐만.
무릎 꿇지 마!
일단 진짜 아니야.
수민, 심적으로 너가 지금 복잡할 수도 있어서 간략하게만 얘기할게.
아, 제발.
그게 다 너 때문이잖아.
내 마음속 1순위는 언제나 수민이고 내 맘 변하지 않을 거란 이유는 그냥 네가 좋아서이고 널 좋아하는 이유를 찾으려면 너는 아무 감정 없이 나한테 웃어줬지만 나 되게 심쿵했어.
왜 다 들리는 거야?
아, 씨발.
와우!
어?
야, 나 너 존나 싫어. 너 존나 싫다고.
너도 나도.
지금 시간은 오전 11시.
22분.
오전 11시 22분. 주문. 고백빌런 황인심을 파면한다.
와!
이상했습니다.
만세! 더 이상의 고백 빌런이 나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